안녕하세요. 코빗의 루카입니다. 코빗뉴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아이티 기업 마이크로소프트가 지난 이천십사 년 인수한 마인크래프트 개발사 모장이 자사의 게임이 별도의 엔에프티와 함께 사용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마인크래프트 서버에서 엔에프티의 사용과 게임의 자산을 이용하는 NFT 프로젝트를 금지하도록 사용 지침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모장 측은 마인크래프트 사용자의 안전한 게임 경험을 위해 블록체인 기술을 클라이언트 및 서버 애플리케이션을 통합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며, 게임 내 스킨, 아이템 등 마인크래프트 콘텐츠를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 디지털 자산으로 만들 수 없을 것이라 전했습니다. 앞서 올해 일월 마인크래프트의 지적재산권을 활용해 무단으로 엔에프티를 만들던 일당이 약 백이십만 달러를 벌어들인 뒤 사라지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자신들을 블록버스라고 칭했던 이 일당은 자신들이 판매하는 엔에프티를 소유한 플레이어만 입장할 수 있는 마인크래프트 서버를 만들 예정이며, 그곳에서 얻은 재화들을 이더리움으로 판매할 수 있다는 홍보와 함께 엔에프티를 판매한 뒤 잠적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싱가포르에서 토큰을 발행할 경우 반드시 싱가포르 통화청이 정하는 라이선스를 취득해야만 영업할 수 있는데요. 싱가포르 금융당국이 스테이블 코인 테라 등 문제가 된 가상자산 기업들이 싱가포르와 무관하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싱가포르 통화청 라비 메논 총재는 십구 일 연례보고서 발표 후 이어진 기자회견에서 최근 언론에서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킨 가상자산 기업들을 싱가포르 소재로 보도하고 있는데, 이들이 싱가포르의 가상자산 규제 접근 방식을 대표하는 것은 아니라고 발언했는데요. 이 가운데 테라폼 랩스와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에 대해서는 허가나 라이선스 취득 면제 요청, 등록 신청도 없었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싱가포르 금융당국은 소비자 보호, 시장 행위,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을 다루는 규제 체계를 위해 협의할 것이라며 규제 대응을 강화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영국의 기존 은행법을 수정해 가상자산에도 확대 적용하게 될 금융서비스 및 시장 법안이 의회에 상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나딤 자하위 영국 재무장관은 이 법안이 브렉시트의 이점을 살리고 영국 금융서비스 분야를 혁신하기 위한 법안이라고 전했는데요. 해당 법안은 보험사들의 과도한 완충자본 조건 하향 조정, 금융사기 단속 강화, 스테이블 코인 결제 도입 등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재무부가 이 같은 규정을 만들어 법안에 포함시킨 것은 스테이블 코인과 같은 가상자산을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의사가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지난 오월 영국 재무부는 협의용 자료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영국의 결제 시스템에 포함시킬 계획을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재무부의 고위 관료였던 존 글렌은 최근 사임에 앞서 스테이블 코인을 결제 시스템 하에 둔다면 소비자들이 확신을 갖고 스테이블 코인 결제 서비스를 이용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오늘의 코빗 뉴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